안녕하세요. 저는 40대 중반에 들어서고 있는 평범한 아줌마네요. 가을에 여러분들 즐겨 듣는 노래가 혹시 있으신가요? 저는 나훈아 팬이어서 나훈아의 친정엄마라는 노래를 참 좋아하는데요. 그 노래만 들으면 왜 이렇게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도 혹시 그런 노래가 있으신가요? 있으시다면 함께 공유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하네요. 이 아줌마가 즐겨 듣는 사연 프로그램에 저의 이야기가 문득 생각이 나 이렇게 한 글자 한 글자 타자로 치고 있네요. 워낙 컴퓨터도 못하고 말솜씨가 없어 답답하실 수도 있지만 그래도 열심히 한번 제 사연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아빠가 일찍 돌아가시고 엄마랑 저 오빠 이렇게 세 식구가 살았습니다. 유복했던 저희 집은 아빠가 돌아가시자마자 가세가 확 기울어서 엄마가 일을 하며 오빠와 저를 책임지셔야 했습니다. 저보다는 오빠가 장남이고 훨씬 더 공부를 잘했기에 저보고 가라는 오빠의 마음에 저는 한사코 거절하고 대학을 포기해 일찍부터 취업을 했습니다. 오빠는 다행히도 서울의 좋은 대학에 붙어 엄마와 저의 자랑이기도 했지요. 그렇게 오빠가 군대를 가고 저랑 엄마랑 둘이 살게 되면서 지금 생각해보면 이때가 가장 행복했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둘이 사니 제가 벌어오는 돈만으로 풍족하진 않지만 먹고 싶은 걸 먹을 수 있고 엄마와 주말에는 가끔씩 여행도 다니며 오빠는 결혼해야 되겠지만 저는 엄마랑 살아야겠다는 다짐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다 저는 사귀던 남자친구와 원치 않는 임신을 했네요. 그때만 해도 지금처럼 혼전 임신이 많이 없었기에 지우려고도 생각했지만 엄마는 그러는 거 아니라고 하면서 엄마가 도와줄 테니 꼭 낳으라고 용기를 주셨으며 시댁에서는 잘난 아들 앞길 막는다며 반대를 참 많이도 하셨지요. 저희 집에 찾아와서 아이를 지우라고 난리도 치고 그때마다 울면서 이렇게까지 결혼을 해야 하나 싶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뱃속에 우리 아이를 생각하며 그런 시댁이어도 아빠 없는 자식을 만들지 말자라는 생각으로 결혼을 했고 번개불 콩 구워 먹듯이 결혼식을 올리고 시댁에서 얻어준 작은 신축빌라에서 신혼살림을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저와 다르게 좋은 대학 나와 유학까지 결정되어 있었지만 아기가 생기는 바람에 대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취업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지만 시댁에서 남편이 공무원 시험을 꼭 봐야 한다면서 생활비를 줄 테니 남편 공부하는데 방해하지 말라고 하더군요. 저는 임신기간 내내 먹고 싶은 음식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잠 한번 푹 자지 못했습니다. 아침마다 전화오는 시어머니의 남편 아침 챙겨줬니? 라는 물음에 대답해야 했기에 늘 새벽같이 나가는 남편의 밥을 챙기고 조금 쉬려고 하면 시댁으로 와서 집안일 좀 도우라고 하는 시어머니의 시집살이에 한시도 쉴 수가 없었습니다.
남들은 임신하면 몇십 킬로씩 살이 찐다는데 저는 너무 찌지 않아서 오히려 병원에서 이렇게 되면 출산하는데 힘들 수 있다고 많이 먹으라고 할 정도였으니까요. 임신기간을 거치고 출산을 하던 날에도 제 옆에 있었던 건 저희 친정 엄마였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엄마는 저의 모습을 보고 한참을 뒤돌아오셨어요. 너무 말라버린 제 모습이 안쓰러워 집에서 바리바리 미역국이랑 반찬을 싸와 출산하던 날 그 미역국을 먹으면서 울었던 생각이 나네요. 저는 조리원도 가지 못한 채 집에 와서 산후조리를 해야 했고 다행히도 친정엄마가 도와주셔 2주 동안은 참 행복했습니다. 본격적인 육아를 시작하면서 남편은 아이가 울면 밖으로 나가고 친구들과 만나 공부도 안 하고 술 마시고 늦게 들어온 날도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잔소리를 하면 그럴 거면 아이를 왜 낳았느냐면서 저를 타박하기 일쑤였고 시댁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렇게 아이가 조금 커 어린이집에 가면서 조금은 숨통이 트이기 시작했고 남편은 거의 4년을 넘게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며 떨어지는 바람에 선배 회사에 취직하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남편은 늘 술 마시고 하는 레파토리가 있는데요. 저를 만나 자기 인생이 잘못됐다고 늘 한탄하는 거였어요. 자기는 탄탄대로로 갈 수 있는데 저와 아이가 생겨서 그렇게 되었다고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지금은 아이가 아직 어려 잘 이해하지 못하겠지만 더 커서 이런 말을 들을 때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싶어 밤에는 숨죽여 운 적도 많았습니다. 남편은 회사에 다니기 시작하면서부터 외박이 잦았고 그런 날에는 아이와 저 둘이 집에 늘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친정이라도 가려고 하면 시어머니는 어딜 친정을 가냐며 저를 못 가게 하곤 하셨습니다. 그렇게 철장 없는 감옥살이를 하던 어느 날 시댁에 저번에 두고 왔던 아이 물건이 생각나 시어머니께 전화를 드렸지만 받지 않기에 필요한 물건이라 빠르게 시댁으로 갔습니다. 띵동 누르고 기다리는데 시어머니가 나오더군요. 당황한 얼굴로 저를 보시더니 이 밤에 무슨 일이냐며 아이 데리고 왜 밤에 돌아다니냐며 타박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아이 물건을 두고 갔는데 필요해 왔다 말씀드리고 들어가려는데 지금 집에 손님들이 와 있다고 다음에 와서 가져가라고 하시더군요. 지금 필요한 거다. 그럼 그것만 가지고 가겠다 하니 갑자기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더군요. 지금 들어와 봤자 좋을 게 없을 텐데 그럼 들어오던가 라고요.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인가 싶어서 신발을 벗고 들어가 아예 물건을 찾는데 손님 몇 명과 저희 엄마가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너무 놀라 엄마! 라고 부르니 엄마가 갑자기 너무 깜짝 놀라서 그릇까지 놓치셨더라고요. 왜 여기에 있어?
나한테 말도 없이 우리 시댁에 왜? 라고 물으니 엄마는 아무 말도 못하고 있고 시어머니는 저에게 코웃음을 치며 말하더군요. 아, 내가 저번에 너네 집에서 사돈 요리 먹어보니 너무 맛있더라고. 그래서 집에서 요새 쉬신다길래 우리 집에서 가끔씩 요리해주면 어떨까 싶어서 돈도 넉넉하게 드린다고 했고 뭐 서로 좋잖아? 나는 맛있는 음식 먹어서 좋고 사돈은 돈 벌어서 좋고. 예, 원래 남의 집 살림보다 가족 살림이 낫잖니. 라고요. 엄마는 시댁에 한 달 전부터 와서 파출부를 하고 있었고 그런 사실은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남편도 아냐고 물으니 당연히 안다고 내가 말없이 그랬겠냐고 하시더라고요. 돈도 다른 곳보다 넉넉하게 주는데 뭐가 문제냐면서 오히려 시어른한테 대든다고 저에게 몰아붙이는 시어머니의 얼굴을 보는데 식탁 위에 있던 맥주잔을 들어 그대로 시어머니에게 뿌렸습니다. 아무리 내가 하찮더라도 그래도 사돈되는 분에게 자기 살림을 시키다니요. 그것도 남편이 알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저에게는 여기에 있을 이유가 없더군요. 그렇게 맥주를 뿌리니 시어머니는 소리치면서 제 뺨을 짝하니 때리며 얘가 어디서 근본 없는 게 들어와가지고 애기 생겼다고 파줬더니 어디서 너 배운 교육이니? 너네 엄마한테 그렇게 배웠니? 하기야 너나 네 엄마나 수준이 알만하다. 내가 돈을 안 줬니 뭐랬니? 그냥 니네 엄마 음식 잘하고 일 구한다길래 우리 집에서 일해보라고 한 것뿐이고 너한테도 말할까 했지만 우리 아들이 말하지 말래서 안 했다. 근데 어디서 지금 그딴 행동을 해? 미쳤어? 라고요. 지금 저랑 저희 엄마한테 이렇게 하신 거 나중에 두고두고 후회하실 거예요. 라는 말 한마디를 하고 저는 곧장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제 짐을 몽땅 캐리어에 있는 대로 아이 짐과 제 짐을 꾸겨놓고 나가려는데 남편이 들어오더군요. 너 니네 집에서 우리 엄마 일하는 거 알았어?
어? 나도 며칠 전에 알았어.
아는데 왜 안 말리고 나한테 말도 안 했어?
뭐하러 말해. 나도 장모님한테 하지 말라고 했는데 괜찮다고 사돈댁 도와주면 우리 딸이 이쁨 받고 좋지 않겠냐면서 그러시는데 내가 그럼 뭐라고 말해? 지금 그것 때문에 집 나가려고 짐을 싼 거야? 너도 참 너다.
입장 바꿔서 니네 엄마가 우리 집에서 식모하면 좋겠냐?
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우리 엄마랑 니네 엄마랑 급이 다르잖아. 아니지, 우리 집이랑 니네 집이랑 급이 다르지. 니네 집에서 잘난 거 니네 오빠밖에 없지 않냐? 근데 그 오빠 지금 뭐하고 있어? 유학 가서 매달 돈이나 축내고 있지 뭐.
너 더 이상 나랑 우리 애기 찾지 마. 네가 말한 대로 네 앞에서 사라져 줄 테니 너랑 니네 엄마 얼마나 잘 사는지 두고 보자. 아이고, 그러면 내가 무서워서 제발 가지 말라고 하게? 제발 나는 네가 네 발로 나가기를 바랬어. 나가서 좋은 사람 만나 살아. 양육권, 친권 다 포기할 테니.
그 뒤로 양육권, 친권 포기각서 위자료 받고 양육비 없이 이혼을 했습니다. 처음에 이혼하고 나서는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당장 가진 돈도 없었고 아이도 어렸고요. 그러다 엄마가 저에게 통장 하나를 건네주셨습니다. 그 통장에는 아빠가 돌아가셨을 때 엄마가 우리가 없더라도 잘 살 수 있도록 노후자금이 들어가 있는 통장이었는데요. 이걸로 저에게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라고 건네주더라고요. 어떻게 이걸 쓰냐고 펑펑 울었지만 엄마는 제가 행복한 게 가장 행복하다면서 뭐라도 시작하라면서 건네준 통장으로 엄마와 저는 조그마한 한식집을 냈습니다. 처음에는 동네에 있는 상가에서 아침, 점심 장사를 시작하면서 단골들이 생기게 되고 엄마의 음식을 좋아하는 손님들이 점점 늘어나면서 저희는 그렇게 조금씩 매장을 늘려갔습니다. 그러다 한정식 전문점을 차리게 되었고 지금은 3개 정도 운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희 아이 또한 아빠 없는 삶에서 돈의 여유라도 주고 싶어 시작했던 일이 다행히도 잘 돼 아이가 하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 다 해주면서 살았던 날들이 벌써 이렇게 시간이 지나갔네요. 단칸방에서 시작했던 우리는 이혼하고 난 뒤 원룸에서, 원룸에서 투룸으로, 투룸에서 쓰리룸으로, 지금은 경기도 40평대 아파트에서 엄마, 저, 우리 딸 이렇게 셋이 살고 있네요. 저는 본점과 두 곳을 옮겨다니며 일을 하는 중이고 저희 엄마는 이제 조금은 쉬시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날따라 엄마가 가게에 나와보신다고 해서 예약건이 많아 응대하고 있는 찰나에 엄마의 지인분이 오셨다고 인사하러 같이 가자고 하시더라고요. 친한 지인분이라고 하길래 저도 함께 인사를 드리러 갔다가 룸에서 나오는데 정말 낯익은 얼굴이 보이더라고요. 단 한 번도 잊지 않았던 얼굴인 바로 전 시어머니였어요. 저랑 저희 엄마를 처음에는 못 알아본 것 같은데 제가 똑바로 쳐다보니 갑자기 생각이 났다는 듯 쳐다보더라고요. 근데 자기 지인과 저희 엄마가 인사를 하니 놀랐겠죠. 뻔뻔하게 저희 앞으로 걸어오더니 그 지인에게 자기야 누구야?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분은 여기 나랑 친한 언니. 내가 예전에 말했잖아. 한정식집 크게 하는 큰 손. 바로 이 언니야. 어? 그 한정식 크게 한다는 사람이 지금 이 사람이라고?
어, 그렇다니까. 언니가 음식 솜씨가 워낙 좋아서 내가 여기 음식을 못 끊잖아. 하고 웃는데 전 시어머니 표정이 굳어지더라고요. 저희 엄마는 그럼 잘 먹고 가시라고 하고 저도 그 뒤로 휙 하니 나왔어요. 정말 한순간도 잊지 않았던 얼굴인데 여기에서 마주치니 사실 좀 놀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매장에 나가 예약건들을 확인하는데 누군가 저를 찾아왔다고 보니 전 시어머니더라고요. 참 웃기죠. 잠깐 이야기하자는 말에 조용히 룸으로 들어가 대화를 했습니다. 무슨 일이세요? 우리 손녀 잘 지내지? 네? 손녀요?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이혼할 때 위자료 한 푼 없이 나가는 조건에는 친권, 양육권 모두 다 포기한다고 했고 자식이라고 생각하지 않겠다고 손녀라고 생각하지 않겠다고 한 건 어머님이랑 남편이었어요. 이제 와서 손녀라니 그런 말 입에 올리지 마세요. 그래도 피는 못 속이지. 내 손녀 내가 물어본다는데. 알겠고요. 찾아오신 용건부터 말씀하세요. 너 언제 이렇게 매장을 다 차렸니? 그거야 제가 일일이 대답할 건 아니잖아요. 본론만 말씀하세요. 무슨 본론? 이혼했어도 우리 아들 자식이 너랑 살았었는데 한 번은 아빠를 보여줘야 하지 않겠니? 아빠요? 무슨 아빠요? 저는 저희 딸에게 말했어요. 아빠는 없다고요. 그 사람에게도 전해주세요. 다른 사람 만나 행복했으면 좋겠다고요. 저 오늘 매장이 바빠 그만 먼저 일어날게요. 빨리 가주시기를 바래요. 하고 먼저 일어났어요. 갑자기 시어머니가 저렇게 나오는 이유를 모르겠어 주변에 수소문을 해봤습니다. 몇 년 동안 전남편 소식조차 듣지 않아 차단했는데 알아보니 전남편은 다니던 회사에서도 여러 문제를 일으켜 잘리고 전 시댁은 시아버지가 보증을 잘못 써 살던 집까지 넘어가 지금 좀 힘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도 소식을 잘 모른다고요. 전 시어머니 속셈을 알 것도 같았죠. 또 오겠지 싶었지만 아니나 다를까 또 찾아온 시어머니와 전 남편 정말 기가 차더라고요. 매장에서 직원들도 있고 이야기하기 어려워 근처 카페에 가서 대화를 하는데 가관이었어요.
자기야, 잘 지냈어? 나야. 우리 딸 잘 있지? 나는 딸이 너무 보고 싶어. 정말 미치는 줄 알았어.
야, 연기하지 마. 본론만 말해.
아니, 왜 그렇게 말해? 나 우리 딸 한 번만 보고 싶어서 왔어. 엄마가 너랑 장모님을 마주쳤다길래 너를 아무리 찾아도 알 수 없고 아는 애들도 없어서 내가 너를 얼마나 찾았는데.
나는 너랑 너네 엄마한테 우리 딸 보여줄 생각 없고 앞으로도 없으니 더 이상 찾아오지 마. 한 번 더 찾아오면 이번에는 이렇게 안 끝나?
얘, 너는 무슨 말을 그렇게 하니? 어떻게 자식과 부모의 연을 끝낼 수가 있어? 그러지 말고 한 번만 애 데리고 나와봐. 우리가 걔를 뭐 어떻게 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지금 그쪽들 속셈 뻔히 모르는 거 아닌 거 아는데 연기를 하시려면 좀 제대로 하세요. 너무 심하잖아요? 무슨 연기를 말하는 거니? 지금 제가 돈 좀 버는 것 같으니 저에게서 뭐라도 떨어질까 이러시는 것 같은데 착각하지 마세요. 우리 딸은 그쪽도 만날 일 없으니 계속 찾아오셔도 소용없어요. 하고 일어나서 나갔는데 시댁에서 당했던 그 악몽들이 떠올랐습니다. 잊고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가장 힘들었던 때 그 사람들을 만나니까 정말 힘들었습니다. 내가 우리 딸도 아빠가 보고 싶은데 나 때문에 그러는 건가 싶기도 했어요. 그렇게 고민하고 나서 엄마에게 물어봤어요. 과연 아빠가 있다는 걸 말해주는 게 나을지요. 엄마는 그래도 아빠가 있다는 건 말해주는 게 어떻겠냐고 하시더라고요. 딸에게 잘 설명한 뒤 전 남편과 전 시모를 딸에게 이야기해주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렇게 처음 만난 아빠를 보니 딸은 어색해 하더군요. 애기야, 할머니야. 할머니가 얼마나 우리 손녀가 보고 싶던지.
우리 딸, 아빠야. 아빠가 우리 딸이 너무 보고 싶었어.
셋이 만나는 동안 저는 딴 자리에 앉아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제 집에 가려고 이야기하는 순간 갑자기 저보고 오늘 우리 집에 가서 같이 있으면 어떻겠냐 하더군요. 딸이 어떻게 사는지 궁금하다고요. 저희 딸도 자기 방을 아빠랑 할머니께 보여주고 싶다 하도 말하니 엄마가 친구들이랑 여행에 가셔서 그럼 잠깐만 들어갔다 가라고 말한 후 집으로 갔습니다. 집으로 가니 자기네 집인 마냥 곳곳을 살피더군요. 그러더니 이번에는 집에서 꼭 자고 가겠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정말 너무 뻔뻔하지 않나요? 자꾸 딸을 앞세워 저에게 이야기를 하라고 하는 것 같은데 처음에는 너무 화가 났지만 그래도 천류는 끊을 수 없다길래 손님방을 내어줬습니다. 그렇게 아침이 되었고 같이 넷이 앉아 식사를 하는데 갑자기 전 시모가 저에게 우리 이렇게 가족이 다시 되는 거야? 라고 하는 거예요. 먹던 밥이 튀어나와. 아니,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럴 일 1%도 없고요. 다만 저희 딸이 자기를 낳아준 아빠가 어떤 사람인지 나중에도 궁금해할 것 같아서 만난 것뿐이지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니까 김칫국 마시지 마세요. 라고 했습니다. 남편은
제발 자기야, 우리 합치자. 내가 잘할게. 그때 내가 너무 어려서 미쳤었나 봐. 우리 딸을 보니 정말 나 다른 곳에 못 갈 것 같아. 내가 더 잘할게. 엄마도 정말 미안하다고 했어.
그래야 내가 그때 정말 미안하구나. 사돈에게도 내가 정말 사과를 하고 우리 다시 여기서 잘 지내보자. 아가야, 내 며느리가 되어주면 안 되겠니? 하며 헛소리를 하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 저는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들은 저보고 긍정의 의미냐면서 좋아하는 순간 번호키를 누르고 들어오던 소리에 저보고 누구 올 사람 있어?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대답했어요. 네, 저랑 곧 결혼할 사람이요. 라고 말했죠. 그랬더니 둘 다 순간 놀라 벙 찌더라고요. 저의 애비 남편이 들어오자 저희 딸은 아빠 하면서 달려갔고 애랑이 딸을 안아주더라고요. 시어머니와 남편은 이게 무슨 소리냐면서 놀라길래 그대로 설명해 드렸어요. 말 그대로 제 남편이요. 아니지, 애비 남편이요. 그리고 저희 딸의 아빠요.
무슨 소리야? 아빠는 나지.
너였지. 너였는데 네가 포기했잖아. 다신 보지 않기로 다 서류 써서 제출했잖아. 도대체 무슨 소리야?
아니, 그땐 그랬지만 이제는 잘한다니까. 네가 결혼할 거면 딸은 놔주고 결혼해.
너 진짜 콩밥 한번 먹어보고 싶어 이래? 아, 맞다. 네가 지금 서류 놓고 기다리는 회사 있지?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 그게 왜?
그 회사에 못 갈 것 같아. 그 회사 우리 남편이 사장이야. 라고 했더니 전 남편의 얼굴이 정말 새빨개지더라고요.
이 사람에게 이야기 많이 들었습니다. 죄송한데 이렇게 찾아오시는 거 주거침입죄에 해당될 수 있어요. 저희 이번에 결혼식 올리는데 두 분 초대하고 싶네요. 저희 부모님도 많이 뵙고 싶어 하시고요. 참 궁금해 하셨거든요. 수준 이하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지요. 무슨 이야기인지 아셨으면 더 이상 찾아오는 일 없었으면 합니다. 다시 찾아오면 그때는 경찰서에서 배워야 할 것 같네요.
전 시어머니와 남편은 그대로 주저앉아 멍을 때리고 저는 경찰 불러서 나가라고 하기 전에 나가라고 했어요. 그리고 말했습니다. 내 딸이 그래도 자기를 낳아준 아빠가 어떤 사람인지 살아가면서 궁금해할 것 같아서 온정을 베풀었는데 너랑 너네 엄마라는 사람은 끝까지 수준 이하의 사람이라는 걸 알았어. 그리고 어머님, 제가 그랬죠? 그때 그 일 반드시 기억하고 있었다고요. 오갈 곳 없어서 일할 데 없으시면 저희 매장에 주방이모로 써드릴게요. 돈은 당연히 많이 드리고요. 생각 있으시면 연락하세요. 라고요. 그렇게 전 시댁과 저의 인연은 완전히 끝이 났습니다. 제가 혼자 사는 것 같아 보이니 만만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 다시 합치려고 수작 부렸지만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이야기인 거잖아요. 수준 이하의 사람들이니 수준 이하로 대해줬으니 더 이상 찾아오지 않겠지요. 그렇게 저는 오랫동안 마음속에 품어왔던 감정을 보내주었습니다. 저희 애비 남편은 저희 친정엄마가 소개해준 사람이에요. 오랫동안 단골로 왔던 부부가 있었는데 그 부부와 엄마가 연을 잘 맺어 저와도 이렇게 인연이 닿았답니다. 알고 봤더니 굉장한 재력가의 집안이었던 저희 시댁은 정말 검소하시고 늘 배려하고 이해하는 삶이 가장 행복하고 윤택한 삶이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 삶의 목표를 이어받아 저도 이제 남편과 저희 딸과 엄마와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 저의 새 출발을 응원해 주실 거죠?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